2021년 11월 10일 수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15장, 찬송 515장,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찬송 515장입니다. 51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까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꼬. 오늘은 사도행전 11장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사도행전 10장에서 12장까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 말씀까지 잠시 보겠습니다. 유대에 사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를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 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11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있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복음 전파가 참 힘들죠. 우리가 계속 사도행전을 살펴보지만 일단 훈련이 안 돼서 힘든 것도 있고, 또 동네 사람이 다 아는 사람이라 쑥스러운 점도 있고, 더 결정적인 것은 복음을 전파해야 할 필요성을 내 스스로가 못 느낄 때 전도는 불가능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영혼의 구원을 받고 나 같은 더러운 죄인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의 감격을 체험하지 않는 이상 이것은 정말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예수를 믿고 십수년을 예수를 믿어도 예수의 예자를 꺼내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의 확신이 없을 뿐만 아니라 감격이 없기 때문에 전혀 복음을 전할 그런 필요성도 그런 어떤 열정도 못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런 말씀을 읽어보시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이번 주에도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만은 복음을 전하면 듣는 사람이 있고 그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그 복음을 듣고 마음을 돌이켜서 오늘 마지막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생명을 얻는 회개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싸우는 게 싫어서 또 분란이 있을까 봐, 또 욕을 얻어먹을까 봐 이 예수 믿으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은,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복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 그리고 감사, 그리고 열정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내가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이 예수를 믿어야 되는 그런 사람이 있을 때 반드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물론 어떤 형태로든 역사하시지만 내가 입을 벌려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시고요. 그 증거할 때 하나님은 그 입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말씀드린 대로 복음을 듣게 됩니다. 오늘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교회의 가장 우두머리인 베드로에게 백부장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환상을 성령을 통해서 듣고, 오늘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그 할례자들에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다고 보고를 할 때 극심한 비난이 쏟아집니다. 그것이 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했다 그랬습니다. 참 우습잖아요. 복음을 증거해서 예수 믿으라고, 자기들과 같이 예수 믿으라고 했는데 왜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했냐고 베드로를 비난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정상적이지 못한 것이 정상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매 한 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은 이들은 더러운 사람들이다. 복음을 증거해서는 안 된다. 말씀드린 대로 내 남편은 예수 믿어서는 안 된다. 이 인간은 예수 믿어서는 절대 안 된다 하는 그런 생각들이 우리 속에 복음을 가로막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가 그렇지 않다 그러면서 3절부터 쭉 그 환상에 대해서 사실 더 자세하게 앞에 부분보다 직접 자기가 체험한 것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서 6명과 함께 가서 복음을 증거했더니 우리가 처음 다락방에서 120명이 간절히 기도했던 그때 성령께서 불의 혀 같은 것이 내려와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한 역사를 이루게 하신 것처럼, 아니 세상에 고넬료 가정에 갔더니 예배할 준비, 심방할 준비가 다 돼 있고 그 가족 온 가족이 아멘 아멘 하면서 주의 말씀을 듣고 그때 바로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가 똑같은 성령 체험을 하게 하셨다. 정말 이방인에게도 나도 놀랐다. 이방인에게도 이렇게 생명을 얻는 회개가 일어날 줄은 미처 몰랐다. 그러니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테판 집사님이 순교를 당하시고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하게 돼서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증거됐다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구브로와 구레네 사람 몇몇이 안디옥의 헬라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잘 아는 최초의 세상 사람들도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을 받는 안디옥 교회가 만들어지고, 그 참으로 착한 사람 바나바가 다소에 있는 바울을 데려다가 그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로 삼고 말이죠. 여러분, 글라우디오 황제가 있을 때 로마 전 지역에 소위 말하는 기근이 여러 차례 있을 때 생면부지에 오히려 자기들에게 복음을 증거한 것을 비난했던 그 예루살렘 교회에 모금을 하고 기도를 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그 기근에 처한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소위 말해서 구제 헌금을 전달할 때까지 선교의 전초 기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참 벌어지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11장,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 19절 이하부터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우리가 세 가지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좀 바꿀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처럼 그렇게 편견이 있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유대인을 예뻐하시고 이방인을 별로 그렇게 탐탁치 않게 생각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아, 하나님 뭐 그렇게 복잡하게 하십니까? 그냥 한번 다 부르시면 될 걸 왜 나를 통해서 전도를 하게 하시고 그 지긋지긋하게 말 안 듣는 남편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해서 가정 분란이 일어나게 하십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과정을 통해서, 열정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참된 의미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십자가 안 지고도 가능하셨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죄가를 물으시는 겁니다. 기독교는요, 그냥 염불처럼 외워서 공로를 쌓아서 되는 게 구원의 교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교리는 죄를 용서받아야 구원받는 겁니다. 오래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어떤 직책을 가졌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죄와의 싸움이 있고요. 죄의 권세가 우리를 놓지 않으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고, 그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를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영적인 싸움에서 누가 대신 나를 위해서 싸워줘야 됐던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 남편이, 내 가족과 내 아들과 내 딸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나의 그 용서를 향한 헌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 그게 없는 것이죠. 근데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의인 되었을 때 구원한 게 아니고 죄인 되었을 때에 구원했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내 자신에 대한 생각을 바꿀 때 전도가 가능한 거죠. 하나님이 베드로와 예루살렘 성도들을 생각할 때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그 마음을 바꿔주셨어요. 그 내용이 오늘 3절부터의 내용이지 않습니까? 나도 더러운 것, 속된 것을 내가 먹지 않겠습니다. 이방인들과 내가 상종하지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세 번씩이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네가 뭐 깨끗하다 얘기하느냐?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네가 어떻게 속되다고 하느냐? 더럽다고 하느냐? 생각을 바꿔라. 그 말씀을 주시길래 내 그 말씀에 순종을 했다는 말씀을 하죠. 여러분 한번 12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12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심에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모든 교회 신앙의 일은요, 성령께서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이게 참 서글픈 일이에요. 시켜서 하거나 자기가 어떤 위치에 있어서 체면 때문에 하거나, 그것은 자기도 괴롭고 다른 사람도 괴로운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면 그렇게 미워 보였던, 천국 가서 함께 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미워 보였던 남편이 예뻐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걸 많이 체험하잖아요. 나한테 못되게 했던 사람, 새벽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간절하게 기도할 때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공감하게 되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12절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설득을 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듣는 사람이 거부 반응을 일으켜야 되잖아요. 제 경험처럼 소금을 뿌리든가 욕을 하든가 침을 뱉든가 말이죠. 세상에 그 아파트 문을 닫으려고 할 때 제가 발을 집어넣었더니 그냥 문을 콱 닫는 것 때문에 발에 골절이 생겨가지고요. 예수 믿는 사람 재수 없다고 그냥 욕을 해대면서 소금을 뿌리면서, 원래 그게 복음 전하는 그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복음을 전하는 해서 설득하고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듣는 고넬료가 더 부드럽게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판단, 우리 생각이 전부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동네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칼국수를 먹으면서 아, 이제 우리가 6학년이잖아, 7학년이잖아, 8학년이잖아, 9학년이잖아. 이제 예수 믿고 가야지. 예수 믿어야지. 그 한마디를 했는데 교회를 나오는 경우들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여러분, 갈라디아서 4장 6절로 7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을 주신 거예요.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이 아니에요. 시키는 것만 하는 것이 종이 아닙니다. 이제는 그 아버지를 위해서 상속자로서 내가 받은 상속을 보니 저 사람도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를 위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는 생각의 전환이 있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에 이웃에 대한 생각의 바뀜이 있어야 전도가 가능합니다. 11절을 한번 마지막으로 보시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18절 말씀이죠. 11절이 아니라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이웃이 안 받을 것 같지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3장 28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우월의식, 그런 어떤 교만한 생각, 이런 것들은 다 복음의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인데 누구를 향해 저 사람은 나보다 좋지 못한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도행전 11장 1절로 18절 말씀을 읽으면서 또 묵상하시면서 베드로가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이웃에 대한 생각을 바꿔서 그러니까 저희들에게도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낳게 하는 복음 전파를 하였듯이 우리도 그러한 복음 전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끼치는 우리가 되시기를 위해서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의 식구들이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르는 역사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내 자신에 대한 고정관념과 하나님 모든 고집을 버리고 이웃에 대한 생각을 바꾸어서 생명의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받도록 하나님 앞에 말씀을 나눴사오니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하나님 가족들과 이웃들이 예수 믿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 생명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 아버지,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성도들이 합심하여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을 체험하는 동일한 체험을 한 것을 보고 놀라 주여 저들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할례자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다고 비난하는 그들에게 그렇지 않다며 저들도 구원받아야 될 마땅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라고 하나님 목 놓아 외쳤던 베드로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게 하셨소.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믿고 아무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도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버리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바꾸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입을 벌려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도 예수 믿고 돌아오는 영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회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딸이, 우리 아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하나님 우리의 사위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남편이, 우리 아내가 예수 믿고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직분을 받았는데 예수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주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셔서 저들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처럼 예수 믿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확신을 통해 생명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주여 아버지 하나님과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주 하나님 기도하게 하셔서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변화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주변 가운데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과 미자립교회 농어촌교회 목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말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어려움 가운데서 주의 복음을 죄를 대신해서 증거할 때마다 열매가 있게 하시고 교회가 살아나게 하시고 생명구원의 은혜를 주님 베풀어 주시옵소서.